배우 이시원이 무려 20년 전에 투명 마스크를 개발했다고 밝혔다. 22일 방송된 MBC 에브리원 떡볶이집 그 오빠에서는 떡볶이와 열정이 만났을 때를 주제로 꾸며진 가운데 서울대 출신으로 알려진 이시원이 게스트로 출연했다. 이날 이시원은 서울대에서 경영학을 전공했는데 뭔가 나랑 안 맞는 것 같아서 심오한 것을 해보자는 생각에 인류학을 복수 전공했다라고 운을 뗐다. 이어 그는 인류학을 통해 참외 씨 모양에서 아이디어를 착안해서 유산균 캡슐을 타원형으로 만들어 장 건강이 좋아지는 방법 등을 연구했다라며 뭘 배우면 항상 이걸 어디에 활용하면 좋을까 많이 생각한다. 그런 식으로 뭘 배우면 응용하는 편이다. 호기심이 엄청 많은 편이라고 덧붙였다. 이에 지석진은 특허는 몇 개 정도를 갖고 있냐? 라고 물었고 이시원은 10개 정도 있는 것 같다라고 특허 리스트를 공개했다. 특허 리스트에는 실제 장내 체류를 위한 내용물 운반체를 비롯해 투명 마스크, 머리에 쓰는 커버 부재에 구비된 마스크 걸이 부재, 인슐린 경구 투여를 위한 운반체, 카페인 해독 효능을 가지는 버섯의 재배 방법, 카메라 촬영 방법, 카페인 해독 엑기스 및 이를 이용한 기능성 음료, 음료용기, 방호복, 3차원 오델로 개인 장치, 안면 마스크 등이 있었다. 이시원은 발명에 대해 어떤 특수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니다라며 누구나 새로운 것, 더 좋은 것, 재미있는 거를 만들면 그게 발명이라고 생각한다라고 말했다. 그는 또 소개해줄 발명품이 있냐? 라는 질문에는 무려 20년 전에 만들었다면서 직접 디자인한 투명 마스크를 언급했다. 그는 투명 마스크를 요즘에 많이 쓰는데 당시에는 황사 때문에 만들었다. 요즘처럼 이렇게 마스크를 많이 쓰지 않았었다라며 이걸 처음 생각한 게 중학생 때인가 고등학생 때였다. 뉴스를 보다가 농인들이 입 모양을 많이 보고 다른 사람의 말을 캐치한다는 걸 알았다라고 털어놨다. 이시원은 성인들도 입 모양을 보면서 정확한 뜻을 알기도 한다. 그런데 마스크를 쓰면 안 보이니까 보이면 소통하는데 훨씬 좋겠다고 생각했다라며 특허 시효가 만료돼 있고 살다가 이번에 새로 들어가는 작품에서 농인 역할을 맡았다라고 했다.
그러면서 수화를 배우고 있는데 그 선생님이 마스크를 쓰고 있었다. 입 모양과 표정이 중요해서 투명 마스크를 쓴다고 하셔다라며 제 의도대로 쓰이고 있어서 되게 기쁘고 뭉클했다. 그런 식으로 어떤 문제가 생기면 해결해주고 싶고 좀 더 좋은 세상을 만들고 싶다라고 전했다. 서은혜 프리랜서 기자 허프커리어@gmail.com.